여러분이 매일 달라지겠다고 다짐하고도 다시 원래대로 돌아가는 이유, 그리고 이번에는 진짜로 달라질 수밖에 없는 두 가지 비법을 몰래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어나오꿈입니다. 해마다 1월 1일이 되면 사람들은 어디론가 향합니다. 영하의 기온, 칼바람이 불어도 아랑곳하지 않고 깜깜한 새벽에 산으로 바닷가로 전망대로 향합니다. 일출 시간이 되고 사람들은 어제와 똑같은 태양을 바라보며 환호성을 지릅니다. 사진을 찍고 동영상을 남겨서 지인에게 해가 뜨는 장면을 공유합니다. 그리고 온몸의 추위를 느끼며 다짐합니다. 올해는 꼭 달라질 거야. 담배를 끊고 다이어트하고 술을 덜 마시고 영어 공부하고 운동할 거야. 그렇지만 며칠이 지나면 추위를 무릅쓰고 일출을 보러 간 내 모습은 온데간데 없습니다. 떠오르는 태양처럼 이글거리는 눈빛으로 달라지겠다고 결심한 1월 1일에 나는 어디에 간 걸까요? 오늘은 작심삼일을 피하기 위한 계획 수립에 관해 이야기 나누겠습니다. 많은 사람이 계획을 세우고도 이를 지키지 못해 안타까워합니다. 헬스장 이용권을 끊고도 하루 이틀만 가는 사람, 야심차게 구입한 영어 회화책을 관상용으로 전시한 사람, 앞으로 금주라고 이야기하곤 한 잔은 괜찮겠지 술잔을 드는 사람, 우리 모두의 이야기입니다. 먼저 알아두어야 할 게 있습니다. 작심삼일의 벽을 뛰어넘지 못하는 건 아주 당연한 일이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뇌는 편한 상태를 추구하도록 프로그래밍 되어 있습니다. 앉으면 눕고 싶고 누우면 자고 싶죠. 굳이 힘들게 운동하고 공부하는 것보다 소파에 기대서 스마트폰을 보고 맥주 한 잔 들이켜고 싶은 게 사람의 본능입니다. 여러분이 작심삼일에 좌절했다면 본능을 충실히 따랐다고 생각하세요. 계획한 대로 실천하지 못해 자책하는 것보다 밑져야 본전, 하루라도 도전했다는데 의미를 두어야 합니다. 자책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조금이라도 몸을 움직이면 언제나 이득이니까요. 지금도 많은 사람들의 의지를 꺾어버리는 작심삼일의 장벽, 작심삼일을 넘어 작심 1년으로 지속하기 위해서는 다음 두 가지 도구를 이용해야 합니다. 첫 번째는 숫자, 두 번째는 콧방귀입니다. 첫 번째, 계획을 세울 때는 반드시 숫자를 사용하세요. 틈틈이 책을 읽겠다가 아니라 하루에 10분 동안 책을 읽겠다가 100배 낫습니다. 매일 아침 7시에 10분 동안 책을 읽겠다고 하면 더 좋습니다. 숫자가 많이 들어갈수록 양질의 계획입니다. 숫자가 들어가야 계획의 달성 여부를 점검할 수 있고 수시로 계획을 상향, 하향 조정할 수 있습니다. 숫자를 사용해야 하는 결정적인 이유는 1일 단위로 실천 강령을 구체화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다이어트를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살을 빼야지가 아니라 1년에 3kg을 빼겠다는 계획을 세워야 합니다. 1년에 3kg이면 4달에 1kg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한 달로 나누면 0.25kg이 되고 일주일에는 0.0625kg입니다. 그럼 일주일마다 0.0625kg씩 절감하기 위한 세부 계획을 세우고 주말마다 점검하면 됩니다. 살을 빼야지 라는 계획에는 절실함이 느껴지지 않습니다. 기필코 나는 무슨 일이 있어도 살을 뺄 거야 에서도 절박함이 느껴지지 않습니다. 숫자로 쓰고 스스로를 숫자 속에 속박하세요. 1년에 3kg을 빼야지가 일주일에 0.0625kg씩 빼야지로 이어지고 몸을 움직이게 만듭니다. 두 번째, 계획을 세울 때는 콧방귀가 나와야 합니다. 저는 이를 콧방귀 이론이라고 부르겠습니다. 에게 어디 가서 이걸 계획이라고 말해도 되나 싶을 만한 계획을 세우세요. 내 일상생활에 전혀 부담을 주지 않는 계획을 수립해보는 겁니다. 만약 처음 해보는 일이라면 더더욱 말도 안 되게 쉬운 계획을 세우십시오. 이를테면 점심 먹고 30초 동안 스트레칭하기 처럼 말 같지도 않은 간단한 계획을 세우는 겁니다. 서두에서 말씀드렸지만 사람은 늘 편한 상태를 추구하려고 합니다. 어떤 상태가 편한 상태인가요? 아무것도 하지 않고 가만히 있는 게 편한 상태입니다. 일하지 않고 공부하지 않고 운동하지 않는 게 편합니다. 의식적으로 무언가를 해야 하는 상황은 언제나 크고 작은 불편함을 유발합니다. 불편하니까 하기 싫습니다. 불편하니까 하지 않습니다. 하지 않으니까 작심삼일의 벽에 막히고 마는 것입니다. 내 육체와 정신에게 지금 실천하는 행동이 불편한 일이 아니라는 거짓 신호를 줘야 합니다. 그래야 지속할 수 있습니다. 결과는 놀랍습니다. 불편함을 느끼는 수준이 점점 완화됩니다. 점심 먹고 30초 동안 스트레칭 하는 게 원래 계획이었는데 아침, 저녁을 먹고도 스트레칭을 하게 됩니다. 나아가 다른 운동에도 관심을 가지게 됩니다. 이것은 제 경험담입니다. 저는 지난해 1월 1일을 맞이하여 야심찬 계획을 세웠습니다. 제 계획은 운동하기였습니다. 평소에 운동이라고 하면 숨쉬기 밖에 하지 않았기 때문에 아무 운동이라도 꾸준히 실천하고 싶었습니다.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저는 1년 동안 아무 운동도 하지 않았습니다. 코로나 때문이라고 핑계대고 싶었지만 자기 합리화라는 걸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습니다. 올해는 전략을 바꾸었습니다. 하루에 팔굽혀펴기 15회 하기를 계획으로 세웠습니다. 지금 생각해도 콧방귀가 나오는 계획입니다. 팔굽혀펴기 15번을 하는 데는 10초도 걸리지 않으니까요. 다행히 지금까지 매일 팔굽혀펴기 15회 하기에 성공하고 있습니다. 놀라운 사실은 팔굽혀펴기 15회가 팔굽혀펴기 15회로 끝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팔굽혀펴기가 습관이 되면서 시간이 날 때마다 팔굽혀펴기를 하게 되었습니다. 가끔은 7분 동안 홈트레이닝도 합니다. 5월부터는 수영을 배우기 위해 강습을 신청했습니다. 팔굽혀펴기 15회라는 간단한 계획이 홈트레이닝, 수영 강습으로 이어졌습니다. 처음부터 수영 배우기를 계획으로 삼았다면 아마 지난해처럼 또 말만 하고 끝났을 겁니다. 팔굽혀펴기 15회를 실천하면서 만족을 느끼는 작전이 주요했습니다. 제가 올해 세운 계획을 지금까지 지키고 계획을 초과 달성한 이유는 숫자와 콧방귀 이론 덕분입니다. 티끌 모아 태산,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라고 합니다. 천천히 조금씩 나아가야 한다는 것을 머리로는 알고 있지만 막상 실천하려고 하면 잘 되지 않는 이유는 욕심 때문입니다. 한 달 만에 영어를 마스터하고 싶은 욕심, 며칠 만에 살을 빼고 싶은 욕심, 하루 만에 책을 다 읽으려는 욕심이 원하는 목표를 오히려 이루지 못하게 방해합니다. 부담을 내려놓고 숫자와 콧방귀 이론을 이용하세요. 경치를 바라보며 걷는 나그네처럼 느긋하게 걸어가세요. 오늘 떠오르는 해는 1월 1일의 해와 다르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오늘이 1월 1일과 다르지 않기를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